아, 배고파. 뭐해? 야, 밥 먹자.
아, 진작 말하지. 나 배고파 죽을 뻔했구만.
아, 뭐 시켜 먹을까?
콜! 근데 뭐 먹냐? 어디 보냐?
아야, 야, 빨리 와봐.
밥 먹고 가자. 밥 먹고 가자.
에휴, 뭐 먹을지 고민하다가 날 다 새웠네.
뭐 시킬까? 고기? 아니면 피자?
고기도 괜찮고 피자도 괜찮은데 나 떡볶이도 좀 먹고 싶긴 한데.
또 지랄이네. 밥 먹긴 글렀다. 아니, 내가 골라야 되는 거야? 아, 진짜 골치 아프네.
<laughs> 설마 나보고 고르라는 건 아니겠지?
누가 알아서 정하겠지? 아, 근데 진짜 배고파 죽겠어.
얘들아, 그래서 우리 뭐 먹을 거야? 나는 진짜 아무거나 다 돼.
진짜 아무거나 좀 시켜줘, 제발. 어?
누가 시킬 거야?
와, 야, 아니 저번에도 내가 시켰잖아. 이번 니네가 시켰죠.
야, 그건 저번에 네가 가위바위보 져서 시킨 거잖아.
그래?
몰라?
야, 그럼 오늘도 게임으로 정하자. 가위가위보.
콜! 콜!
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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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콜, 콜!
뒤졌다 니네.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
쳐, 때려쳐, 때려쳐, 야, 때려쳐.
억울하게 밥도 못 먹고.
아, 진짜 이러다 우리 날 새겠다.
죽어!
이래선 안 되겠다. 야, 나라로 가자. 어느 나라 가실?
오, 새로운데?
어느 나라 갈까? 나 마라탕 갈래, 마라탕.
고기, 고기.
마라탕.
고기.
마라탕.
갑자기 오간이 돌지?
안 되겠다. 야, 그거 꺼내오자, 그거.
진짜 그것까지 꺼낸다고?
아, 진짜 그거까지 쓴다고?
마법의 소라고동님, 제발 저희에게 답을 주소서.
마법의 소라고동님.
제가 마라탕이라도 먹게 해줘. 마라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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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탕.
준비됐지?
아, 이거 진짜 해야 돼?
분신사바, 분신사바.
분신사바, 분신사바.
나 이거 무서워.
하지 마, 나 지금 힘 빼고 있어, 힘 빼고 있다고.
야, 나 이거 솔직히 무서워.
메뉴 물어보야지. 메뉴를 추천해 주실 수
메뉴를 추천해 주실 수
있나요?
있나요?
있나요? 야, 네가 움직이지? 야, 잡아봐.
잡아, 잡아, 잡아.
아, 빨리 물어보자. 잡아, 잡아, 잡아. 결정장애신가요?
아이, 필요 없잖아, 이 새끼들.
<laughs> 나 스시 먹을까? 나 아니야. 뭘 먹으라는 거야? 먹지 말라는 거야, 뭐야?
마라탕.